어, TPS 백삼십팔 유료 회원 전환하는 절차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백오피스에 로그인을 하세요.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전 크롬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크롬, 어, 익스플로러를 열어야지 그냥 일반적인 익스플로러에서 하시면 조금 오류가 발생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크롬을 다운받으셔서 크롬 인터넷 페이지 들어가서 진행하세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로그인 하신 화면에서, 어, 환영 페이지에 보시면 여기 업그레이드라고 있습니다. 가운데. 자, 업그레이드를 클릭해 볼게요. 자, 그러면 몰을 선택할 수 있는 페이지가 떠요. 브론즈, 실버, 골드, 다이아몬드. 자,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원하시는 몰 사이즈를 선택하시고 금액을 화신, 확인하신 다음에 결제하러 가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어, 이 회원번호가 여러분의 추천입니까? 라고 뜹니다. 예, 확인을 눌러주십시오. 그 다음은 어떤 페이지냐면, 어, 그 셋업비에 맞는 제품을 선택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서는 제가 다이아몬드몰 천오백 달러를 선택했어요. 그래서 천오백 달러만큼 물건을 다 선택하실 수도 있지만 적어도 한 가지 이상은 선택을 해야 돼요. 뭐 하나만 선택하시겠다 하시면 자, 이렇게 뭐 백 달러, 백팔십오 달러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백 달러짜리 이 비누를 선택했다 라고 하시면 자, 이렇게 창이 떠요. 밑에 보면 어, 제가 선택한 비누는 백 달러짜리 하나입니다. 그 나머지는 어떤 걸 선택하냐면 이 밑에 보면 바우처라고 있어요. 바우처를 그 차액에 맞게끔 선택을 해주세요. 자, 그럼 여기 천오백 달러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다이아몬드 금액만큼. 예를 들어서 내가 다른 제품을 선택했다. 뭐 이백오십 달러짜리 추가로 선택했다 하시면 네, 오버가 되죠. 그러면, 어, 이 바우처는 그 차액만큼 선택을 합니다. 자, 천사백오십 달러면 다시 오십 달러 바우처가 하나 있겠죠. 자, 이것을 클릭해줘서 자, 이렇게 바우처와 셋업 프로덕트를 합한 가격이 이 내가 다이아몬드몰, 즉 몰 사이즈를 결제할 수 있는 금액이 되어야 합니다. 맞으면 구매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 페이지는 이 물건을 받아볼 주소예요. 국가는 한국이 되겠죠. 어, 여러분들의 배송 주소지를 정확하게 써주세요. 경기도 선택했으니까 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주소지를 써줍니다. 그리고 나서 수취인, 자신의 이름 써주면 되겠죠. 전화번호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전화번호 똑같이 써주면 되겠습니다. 휴대폰 번호, 우편번호, 여러분들 우편번호를 확인해서 넣어주세요. 통관번호는 여러분들의 주민번호가 들어갑니다. 어, 통관번호는 이제 해외에서 직접 물건이 올 때 필요한 번호인데, 어, 통관번호가 있으신 분들은 통관번호 써 넣어주시고, 없으신 분들은 이 수취인에 맞는 주민번호를 써 넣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배송정보 보존을 누르면, 자, 이 정보가 저장이 돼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 정보로서 언제든지 주문하실 때 저장되어 있으니까 쓰실 수 있습니다. 자, 확인, 수취 시간 확인하시고, 어, 밑에 쭉 내리시면 주문 확인이 있습니다. 자, 이것을 클릭해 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결제할 수 있는 페이지가 떠요. 유니온페이, 페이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 비자나 마스터카드로 결제하시겠다 하시면 이 페이팔을 클릭해 주십시오. 만약에 여러분들 카드에 유니온페이라고 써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유니온페이 인터내셔널이라고 있어요. 이것을 체크한 다음에 결제하러 가기 누르시면 됩니다. 어, 보통 비자나 마스터를 많이 쓰시기 때문에 페이팔을 눌러서 결제하러 가기를 누르면 이제 페이팔 결제할 수 있는 페이지가 뜹니다. 어, 페이팔 결제 절차는 어, 다른 동영상을 이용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